광주광역시가 우리나라 최초의 자율주행 실증 도시로 지정됐다고 밝혔습니다. 광주 전역이 하나의 실증 무대로 활용돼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와 로스앤젤레스, 중국 우한처럼 자율주행차가 도시 전체를 자유롭게 다니며 자율주행 인공지능 기술 개발과 서비스 상용화 검증이 동시에 이뤄질 전망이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광주시는 국가 AI 데이터 센터에 구축된 GPU 자원을 활용해 자율주행 인공지능 학습을 지원하고 가상 환경에서 다양한 주행 시나리오 검증을 병행하는 등 광주가 보유한 인공지능 기반 시설과 기술 역량을 총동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광주광역시는 국토교통부가 21일 발표한 자율주행 실증도시 추진 방안에 따라 대한민국 최초 자율주행 실증도시로 지정, 도시 전역을 대상으로 대규모 자율주행 실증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자율주행 실증 도시는 전국 최초로 도시 전체가 자율주행차 시범 운행 지구이자 메가 샌드박스로 지정되는 사업이라며 국비 610억 원을 투입해 자율차 200대를 올해 하반기부터 단계적으로 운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실증 구간은 광주시 전역을 대상으로 하지만 초기에는 교통량이 상대적으로 적은 외곽 지역에서 운행을 시작해 도심으로 점진적으로 확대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안전성이 충분히 확보되면 시민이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무료 탑승도 추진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먼저 오는 4월 광주시 전역이 시범 운행지구로 지정되면 광산구, 북구, 서구 일부에서 실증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내년 중에는 서구, 남구, 동구까지 포함해 조선대병원 등 주요 지점을 추가하는 등 도시 단위 실증으로 확대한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실증 사업의 핵심은 데이터 파이프라인 구축이라며 자율주행에 최적화된 소프트웨어 중심 차량 200대가 운행되며 수집한 대규모 주행 데이터는 광주 국가 AI 데이터 센터의 고성능 컴퓨터를 통해 학습된다고 전했습니다. 이를 통해 실제 도로 환경에서 자율주행 인공지능의 판단 능력과 안정성을 고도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고 전했습니다. 강기정 광주시장은 자율주행차 산업은 대한민국과 광주의 미래 성장을 여는 성장 엔진이라며 정부가 도시 단위 첫 실증 도시로 광주를 선정한 것은 광주를 AI 모빌리티 미래산업 도시로 만들겠다는 대통령의 공약과 의지이다라고 말했습니다. 강 시장은 이어 이번 실증 사업을 출발점으로 자율주행 기술이 시민의 일상에 안착하도록 하고 2026년을 부강한 광주로 도약하는 원년으로 만들어 가겠다고 강조했습니다.